백을 두었는데 단체전의 게이지는 이백의 게이지를 주게 됩니다.
광주대학교 A팀 김명성, 박성빈, 이현준
그래서
그렇습니다.
선수 입장.
이백의 게이지를 먼저 뺏어가는 영으로 만든 팀이 어, 라운드 승을 가져가게 됩니다.
김희영 주심이 진행을 하겠고요. 먼저 광주대학교 A팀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퍼포먼스가 화려하게 나오네요.
어, 공중 뒤돌기를 했어요.
어제 저희가 시범단 공연에서나 볼 수 있는 그 장면이 바로 지금 나오네요.
그렇죠. 어, 야, 기대가 됩니다. 순발력 상당히 좋네요.
이에 맞설 홈팀 조선대학교 김수종, 엄호준, 조영준 선수 입장.
광주대학교는 김명성, 박성민, 이현준 선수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에 맞서는 조선대학교 김수종, 엄호준, 조형준 선수가 소개됩니다. 또 어떤 퍼포먼스를 준비했을지 한번 지켜보시죠.
네. 조선대학교는 세한대학교를 누르고 올라왔습니다. 아, 발차기를 찰 줄 알았는데 입으로 불었어요.
네, 또 이제 차보 경기장에서 펼쳐집니다.
그렇죠. 그렇죠. 다양한 경기를 시도해보고 그 경기를 통해서
네. 자, 일 라운드 이어집니다. 자, 시작과 동시에 조선대학교 삼 점을 얻어냈고요.
저, 아, 나래차기, 나래차기 공격 좋았습니다.
회전 이후에 강한 몸통! 뒤차기 이후에 다시 한번 나래차기 시도. 자, 강한 몸통이에요.
아, 돌려차기 나래차기 상당히 빨라요. 난타전이.
예.
야, 돌려차기.
오른발 공격 칠 점 얻어냅니다.
네.
자, 첫 번째 태그가 이루어졌습니다.
네.
광주대학교
이십 초가 지나고 교체를 했습니다.
십삼 점 들어오자마자 빠르게 공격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백구십 대 백육십구. 자, 반대로 조선대학교 지금은 조금 소강 상태의 공격인데요.
그렇죠.
어, 공중에서 내려 찍는 듯한 공격 시도가 있었어요.
그렇죠. 또 난타전을 벌여야 돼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난타전 펼쳐지고 있습니다. 조선대학교 육 점의 게이지가 깎이고요.
그렇죠.
자, 태그가 이루어졌습니다. 맞붙는 두 선수
또 지도, 지도진들은 세컨 서브.
십이 점 얻어냈습니다.
아, 내려차기.
칠 점 얻어내고 있습니다. 조선대 반격을 시작하는데요. 백팔십삼 대 백오십일.
그렇죠. 체력이 좀 빠지면 바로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바로 이런 모습이죠.
지금. 그렇죠. 내려차기.
빠르게 태그 들어오자마자 공격 성공.
그렇죠.
자, 왼발 들어가지 않았고요. 맞붙는 두 선수 강하게 붙고 있습니다.
조선대학교는 힘이 좋아요, 지금.
여기서 페널티 타임을 허용하는 광주대학교.
네. 그렇죠.
조선대학교의 기회가 왔습니다.
그렇죠. 그 기회를 잘 살려야 합니다.
자, 공중에서 공격 하지만 육십 점을 허용합니다.
네.
더 적극적인 공격을 펼치는 광주대학교인데요.
네. 네, 지금 넘어지면서 점수가 깎였어요.
네,
그래서 넘어진 건 점수 깎인 것은 다시 점수 무효로 들어갑니다.
조금 전에 그 점수가 무효가 됐고요.
네, 채, 네. 공중에서 넘어졌으면 득점이 들어가서 무효 선언을 했습니다.
백팔십삼 대 백사십삼이 됐습니다.
하지만 광주대학교는 여전히 페널티 타임.
그렇죠. 적극적으로 해야겠죠.
조선대 좋은 기회인데요. 자, 돌려차기 들어가지 않았고 오히려 상대 점수를 따내고 있는 조선대. 태그 이루어졌습니다.
마찬가지 십 초가 지나면 아, 그렇죠.
오른발 몸통. 조선대학교도 페널티 타임. 남은 시간은 오 초.
그렇죠.
태그 이루어집니다.
페널티를 잘 살려야 돼요. 어, 나라차기 이런 <laughs> 발을 네 번 찼어요.
난타 공격! 환상적인 공격! 예! 겨루기에서 이런 발차기가 나옵니다.
야, <laughs> 네, 어, 뒤차기.
뒤차기, 오른발 동시에 주고받는 두 선수.
난차단에 정신이 없습니다.
테크니컬 포인트까지.
아,
돌개차기. 일단 양 선수 모두 페널티 타임이에요.
저, 그렇죠.
이제 적극적인 공격이 필요합니다.
한 방이면 끝냅니다.
이십팔 점 얻어냈습니다. 팔십 대 육십일.
네, 양, 양 선수 한치도 물러섬이 없습니다.
아, 화끈한 공격. 하지만 광주대 이제 네 개째 페널티를 받고 있어요.
그렇죠. 하나, 하나는 받으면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오십삼 대 삼십일.
그렇죠.
칠 점 더 얻어냈고요.
그렇죠.
자, 뒤후리기 버텨냈습니다. 오십삼 대 이십사.
네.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방심하면 집니다.
자, 이 라운드 남은 시간은 약 이십삼 초. 십사 초 남았어요.
어, 어, 네.
이십, 오십삼 대 십. 광주대학교가 몰아붙입니다. 양팀 모두 페널티 네 개.
네. 네, 하나입니다.
양팀 어느 팀이라도 페널티를 받으면 일 라운드 패하는데요.
그렇죠. 한, 한 방이면 끝납니다.
그렇죠.
여기서 양 선수 마찬가지입니다.
공격 하나면 끝이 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돌려차기를 해야겠죠.
머리 성공하면서 광주대학교 A팀이 일 라운드를 따냈습니다.
아, 아, 박진감 넘치지 않습니까?
엄청나게 날아오르는 느낌입니다.
하나, 어, 얼굴, 둘, 셋, 넷.
네 번
야,
상대를 참호 끝으로 몰아내는,
야, 훌륭한 난도 있는 기술이에요.
아, 김명성 선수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아,
마치 이 장면은 선수들이 몸을 풀 때 미트를 때리는 모습이거든요.
그렇죠. 날아가는 모습이에요. 날아다니는 모습.
예.
심하면 지게 돼 있어요.
자, 이제 이 라운드 승부 이어지겠습니다. 자, 오른발 공격 여의치 않았고요.
그렇죠.
근접한 두 선수 다시 떨어진 채 경기 재개됩니다. 공중에서 나래차기 왼발 득점 성공.
그렇죠.
이백 대 백팔십오. 오른발 강한 몸통 공격 두 점을 얻어냈고요.
그렇죠.
연이어서 상대 포인트를 깎아내리고 있습니다.
네. 몸통에 의한 얼굴 공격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먼저 태그를 하는 팀은 광주대학교.
아, 받아차기.
들어오자마자 나래차기까지.
어, 어, 광주대학교 실력이 상당합니다.
돌개차기 계속 돌고 있어요.
아, <laughs> 돌개차기를 두 번 연속 돌았어요.
두 번이나 돌았습니다.
네.
자, 그 어느 때보다 화끈한 공격력이 펼쳐집니다.
삼백육십 도를 돌고 또다시 삼백육십 도를 돌아 돌, 돌개차기를 찼어요.
자, 난타전 승부 맞붙는 두 선수인데요.
네.
경기 재개됩니다. 백구십일 대 백오십이. 왼발 공격 오른발 나래차기 왼발까지.
그렇죠. 그렇죠. 역시 조선대학교 앞발에 이은 나래차기 연결 공격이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한 번 더 교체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 얼굴.
광주대학교.
아, 아쉽게 얼굴 공격이 안 들어갔어요.
네.
반려가 선언되고요. 조선대학교 빠른 선수 교체.
저.
오른발 막아내면서 팔 점을 깎아냈습니다.
아.
십삼 점까지.
네.
자, 지금은 무효가 되나요?
네. 점수 무효 선언을 했어요.
자, 이러면은 광주대학교의 게이지가 조금 정정이 되겠습니다.
네.
정말 숨 쉴 틈 없이 빠르게 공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백칠십칠 대 백오십이.
뒷발 나오는 거 보고 뒷공격이 나가야 되죠.
오른발 공격까지 자, 막아내고 있습니다. 조선대학교.
그렇죠.
광주대학교는 공격을 계속 퍼붓고 있는데요.
아!
어, 머리!
야! 케이오야, 케이오.
어!
지금 카운터가 들어갑니다. 한 방이면 이게 끝나. 지금 카운터 기술은 얼굴 공격의 회전 기술 삼십 점, 삼십 점. 카운터는 삼십 점, 구십 점을 받을 수 있어요. 지금.
예. 어, 지금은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이 라운드는 라운드 승리 조선대학교를 가져가고 지금 게이지 이제 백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삼 라운드.
자, 이제 절반의 게이지 일 대 일인 상황에서 삼 라운드가 이어집니다.
그렇죠. 아, 기세가 올랐어요. 조선대학교.
확실히 그 흐름을 탔어요.
네, 흐름을 탔어요 지금.
이번에도 뒤후려차기 시도.
네.
자, 백의 게이지를 세 명의 선수들이 모두 다 또 이제 차감을 해야 되는 경기니까요.
그렇죠. 언제 어디서 어떤 발차기가 나올지 모릅니다. 긴장해야 되겠죠.
오른발 공중에서 왼발까지 조선대학교 십팔 점을 내줍니다.
어, 조선대학교. 네.
광주대학교도 첫 판의 그 기세를 다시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자, 연이은 공격. 선수 교체 있고요. 어, 뒤로차기.
아, 야, 또다시 맞을 뻔했어요.
자, 점수로 연결은 안 됐고 오히려 상대에게 삼십 점을 내줍니다.
아, 앞발 내려차기. 네, 교체해줘야겠죠. 홍은 붙잡고 찬 점수.
자, 자, 백 대 삼십삼인 상황인데요.
네, 발차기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네,
네, 김영주심이 그 삼십 점을 다시 인정을 했고요.
자, 인정했습니다.
페널티 타임에 광주대 이십 점까지도 마지막 공격까지 광주대학교가 다시 역전승을 거둡니다.
와, 야, <laughs> 역전의 역전입니다.
이 대 일 승리.
광주대학교. 뒤후려차기 강한 공격.
네,
뒤후려기 한 방으로 끝냈어요. 그, 그 라운드가 끝난 거예요.
그렇습니다.